<laughs> 다들 실망이에요. 어른 다섯 명이서 저한 명도 못 찾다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. 자, 이제 그럼 우리 두 번째 게임 시작할까요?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누구? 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옆집에 있어왔는데요. 아, 정말요? 이름이? 네? 이름? 이반 아, 이반두개의 네트예요. 수육의 네트. 여긴 어떻게? 정원 사이에 문이 하나 있더라고요. 나지나라고 해요. 몇 살이에요? 18살이요. 난 25살. 대학생이에요? 올 가을이에요. 우리 지금 게임 중이었는데 같이 하네요아 근데 저 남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 네요. 진짜 남자들이랑 결혼하거 무서워요? 어 뭐, 아니요. 저도 진짜 남잔데? <laughs> 이사 오셨대요. 이반 이쪽은 백장님, 의사 선생님, 태학 장교님, 그리고 이분은 그냥 돈 많은 분. <laughs> 다들 친하게 지내세요. 같이 게임할 거니까. 헉, 지금 제말 거부하시는 거예요? 설마 이 어린 청년한테 위기감 을 느끼는 거 아니시죠? 제 어떤 세계일까 모두. 돌아온 저번 여긴 아무것도 없을까 1분 전군사람 고개를 내밀 1분 전 작은 장미 찾았다 시간 음, 다 됐어요 어디 한번 볼까요? 우리 음, 대표님장님 의사 선생님장님 장교님 하나같이 가시가 없네요 자, 똑같은 가게에서 사오셨나 봐 진짜로 가시가 없는 장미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시죠? 오늘은 이만할까? 요 어, 진아 여기 이건 손에 피? 괜찮아요. 이 장미는 아직 다 피지도 못했네요. 가시도 이렇게 많고. 근데 묘하게 예뻐요. 퍽 터질 것 같아. 장미의 전설을 아세요 장미의 전환 발견한 사랑의 신에로스그 아름다움에 취해서 꽃잎에 키스를 했는데 숨었던 버리 놀라 입술을 쏘았어요 그 모습을 본 그의 어머니 아, 어린 침을 모두 빼고 정리.